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평흥부농부입니다. 오늘은 여기는 일급수 계곡인데요. 쪽대로 밤고기를 잡아볼 생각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계곡이 흘러가는 쪽으로 오셔야만 밤물고기를 잡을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시골농부 쪽대로 어떻게 고기 잡나 보십시오. 궁금하시면 저와 함께 가보시죠. Let's go go go! 자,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물이 흘러가는 쪽으로 오셔야만 밤고기를 잡을 수 있습니다. 밤에는요, 큰 바위보다 작은 바위에 고기들이 많아요. 자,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 받고요. 자, 쪽대 됩니다. 대고 이렇게 돌멩이만 이렇게 그늘려주면 돼요. 우와, 벌써 이거 뜬 고기 잡혔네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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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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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요.
뭐야? 어, 조그마다.
요거 조그맣지?
응,
요거 살려주고. 요거 봐요. 어, 팔팔하죠?
응. <laughs>
어, 요거, 요거는 너무 적지? 어, 이것도 실이야. 요건 또 방생하겠습니다. 요것도. 자, 보십시오. 이렇게. 자, 또. 바로 살려줍니다. 자, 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어? 어? 대물꼭지, 꼭지. 어, 엄청 크다. 어디?
봐봐요.
어, 요, 요, 요. 대물꼭지. 어, 요. 어, 꼭지 크지?
응, 응.
어, 크다. 대물꼭지입니다, 요. 요, 보십시오. 야, 크다. 어. 자, 담아볼게요, 여러분. 자, 보십시오. 아, 예, 꼭지입니다. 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어? 어? 메기, 메기.
메기?
어, 메기, 어, 와봐요. 크다, 그지? 와, 그지? 어.
응, 크다.
대왕 메기. 아, 벌써요. 요, 요, 요. 와, 완전 고급 어종이 나오네, 그지?
응, 응.
엄청 크다. 어. 메기 담겠습니다. 자, 두 마리. 두 마리 잡았습니다. 또 잡아보도록 할게요. 아, 자, 어. 어, 어, 한 마리 잡았다. 어? 에?
뭐예요?
꼭지, 꼭지. 대구 이렇게 발만 쓰신데. 이렇게 좀, 어, 아, 꼭지, 어, 어, 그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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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응.
꼭지. 두 마리, 세 마리째.
아, 꼭지 크다.
어, 어, 그지?
응.
세 마리 잡았습니다. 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오호, 씨, 어, 퉁가리, 어, 퉁가리, 어, 그지?
뭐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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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팔하지?
응,
어, 어. 자, 봐요. 이런 식으로 물고기 잡습니다. 밤에는 이렇게 고기들이 잡기 편합니다. 오, 크지?
응.
자, 이렇게 네 마리 잡았습니다. 어허, 어, 한 마리.
뭐예요?
꺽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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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꺽지. 어, 어, 그지?
꼭지 크네.
어, 그지? 어우, 어. 와, 어, 몇 마리야? 다섯 마리. 그지?
응.
오늘은 많이 안 잡고 한 열 마리만 잡겠습니다. 또 잡아보도록 할게요. 어, 한 마리 잡았다. 어, 에, 펄펄 뛰지, 뛰는 거 봐.
뭐예요?
너, 뛰는 거, 어, 펄펄 뛰는 거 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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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펄펄 뛰지.
메기다.
메기야. 어.
응.
자, 이런 식으로 물고기 잡습니다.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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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머, 어머, 어머.
밤고기, 어, 밤메기. 그치?
응.
자, 놓을게요.
오, 팔팔하다.
오호, 바빠다. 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어, 어, 돌고기, 어, 돌고기, 돌고기.
뭐예요? 뭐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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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팍 뛰지, 어, 어, 어.
팔팔하다.
팍팍 뛰지, 어, 돌고기, 어, 어,
응.
이렇게. 어, 한 마리, 봤지, 봤지, 어, 두 마, 두 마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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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퉁가리, 어, 보인단 말이야.
뭐예요? 뭐예요?
밤엔 막 돌아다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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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살려주고, 그지?
어, 하나는 조그마다. 예, 살려주고.
요거 살려주고, 요거는 퉁가리, 그지?
예.
요건 담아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몇 마리 돼?
일곱 마리?
일곱 마리. 자, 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두 마리 잡았어.
뭐예요?
어, 어,
뭐예요?
어, 퉁가리. 퉁가리야, 꼭지. 그지? 어, 어, 어. 퉁가리, 어.
응, 퉁가리.
담고, 꼭지. 어, 어, 꼭지, 어.
응.
이거 어리지?
응. 아니?
담아놓겠습니다. 자.
응.
아, 벌써 몇 마리 돼? 백 마리 되지?
열 마리.
어, 열 마리.
예.
한 마리만 더 잡아보겠습니다. 한 한 마리 잡았어. 에? 한 마리. 한 마리.
뭐예요?
미꾸라지.
미꾸라지?
어, 미끼 없네. 어, 미꾸라지. 어, 어, 미꾸라지, 그지?
물 미끼가 많은가 보다. 응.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물고기 잡습니다. 몇 마리 잡은 것 같아?
열한 마리요.
열한 마리.
응.
자, 한 마리만 더 잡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아, 보십시오. 미꾸라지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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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미꾸라지? 응.
어우, 잡아볼게요. 우, 우, 우. 우, 우, 우.
어, 팔팔해.
팔팔해, 그지? 다 먹겠습니다. 어허, 한 열 마리 되죠?
음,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많이 안 잡고요. 요것만 잡아갖고 튀김 만들어갖고 소주 한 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음식할 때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쪽대로 바로 잡았습니다. 메기하고 이렇게 식용유 넣고 튀김 만들어서 먹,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꺽지. 자, 보십시오. 꺽지입니다. 크죠? 자, 익으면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쪽대로요, 밤물고기를 잡았습니다. 시골농부 쪽대로 잡는 방법은요, 계곡이 흘러가는 쪽으로 오셔야 되만 밤에 물고기를 잡을 수 있습니다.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튀김 만들어서 바로 소주 한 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소주입니다. 한 잔 따르고요. 자, 요게 아까 대물 꺽지죠? 딱 빼갖고요. 자, 소금을 찍어서 한 잔 먹고, 아우, 소, 음, 역시 일급수 계곡에서 고급 어종은 정말 맛있습니다, 여러분. 아, 이번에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미역입니다. 미역이. 많이 안 잡았고 한 두 마리만 잡았습니다. 자, 빼갖고요. 자, 찍어서, 자, 아, 음, 음, 역시 맛있습니다. 비가 안 오니까 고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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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고, 저번에 이번에는 퉁가리입니다. 퉁가리. 아하, 간장처럼 됐어요. 아주 아삭아삭해. 찍어서, 아하, 음, 끝으로 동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